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웨이스티드에서 샬롯 브론테 첫째 역할을 맡은 문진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브레넬 역을 맡은 유현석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웨이스티드에서 에밀리 브론테 역할을 맡게 된 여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웨이스티드에서 앤 역할을 맡은 홍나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제가 공연을 봤을 때는 폭발적인 표출되는 에너지와 그리고 음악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웨이스티드는 이제 락 뮤지컬이잖아요. 그럼 뭔가 생동감 있고 되게 역동적인 그 분위기가 예상이 되고 또 저 또한 되게 오랜만에 락 뮤지컬이라 되게 신나게 할 것 같습니다.
브론테 자매들의 이야기를 굉장히 새로운 형식으로 풀어낸 이 뮤지컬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고, 그리고 샬롯의 시점에서 시작되는 뮤지컬의 오프닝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정말 넘버가 미쳤어요. <laughs> 다른 뮤지컬에서는 볼 수 없는 장르의 곡들이 많고요. 그리고 4명의 배우들이 이렇게 티키타카가 있는 곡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그게 딱 합이 맞았을 때 정말 소름 돋더라고요. 그래서 관객분들이 귀가 아주 즐거우실 것 같습니다.
나는 나눔을 위해 태어난 존재이다. 왜냐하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가 가진 단점도 있지만 장점들을 돌이켜봤을 때 제가 뭔가 잘하거나 특출나서 얻은 것보다는 굉장히 우연적으로 얻은 것도 있고 운도 있고, 그래서 좀 나누기 위해 이렇게 좋은 것들을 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일도 사실 이 일을 통해서 좀 더 선한 영향력을 나누고 싶어서 제 다짐이자 되고 싶은 나눔을 위해 태어난 사람으로 하겠습니다.
왜 존재할까요, 제가? <laughs> 아직도 생각하고 있는데요. 굳이 굳이 찾자면 동생들을 위해? 제가 주변 동생들 밥도 잘 사주고 <laughs> 이벤트나 이럴 때 선물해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동생들을 잘 돌보라고 창조주가 저를 만든 걸까요?
질문을 보면서 처음 생각해 봤는데 사실 제가 뭘 위해서 태어나야지 하고 태어난 건 아니고요. 태어나 보니 전데요. 저로 태어났으니까 나를 위해서 살아야지 라는 생각을 합니다.
나는 엄마 아빠를 위해 태어난 존재. <laughs> 안 돼요? 전 효녀니까요. <laughs> 나는 관객들을 위해 태어난 존재.
제 소울메이트는 엄마. <laughs> 네, 그냥 눈빛만 봐도 저를 다 아시는 것 같아요. 그 소울메이트.
항상 생각했는데 요새는 제가 한 살, 두 살 먹어가면서 소울메이트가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. 그게 소울메이트인지는 모르겠지만 공연을 할 때마다 저와 성향이 비슷한 친구 한 명을 찝습니다, 제가. 그래서 그 친구와 계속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시간들을 많이 보내는 것 같아요. 그게 소울메이트 아닌가 싶기도 하고. 네.
저의 소울메이트는 저희 집의 귀염둥이 꽃동이입니다. 비숑프리제. <laughs> 지금 살이 엄청 쪄가지고요. <laughs> 열심히 운동 중이어가지고 그녀에게도 제가 없으면 안 되고 저도 그녀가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소울메이트 같은 존재?
없다도 되나요? 이유까지 말할게요. 제 소울메이트는 이 세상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영혼까지 맞는 사람을 찾기란 쉽지 않아요. 노력해야죠. 관계는 노력해야 됩니다. 누가 맞춰주길 바라면 그 관계는 오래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서로 배려하고 서로의 영혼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
네, 그려보겠습니다. 아, 네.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제가 한번 이 정도라면 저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갈색 송아지를 생각보단 어렵네요. 잠깐만. 이게 막 엄청나게 잘 그려야 되는 건 아니니까요. 네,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나요? 네, 이게 저만의 그 갈색 송아지인데요. <laughs> 근데 저도 그림 그리는 역할들을 많이 해봐서 아는데 일단은 눈에 확 들어오죠. 네, 갈색 송아지. 사실 이 코가 사실 큰 패착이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뿔이 약간 악마처럼 솟아있는 게 패착인데 언젠가 <laughs> 왜 웃어요? <laughs> 언젠가 제 그림도 누군가 알아줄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이 별들은 이제 저를 이제 비춰주시는 <laughs> 여러분들, 중소규모의 여러분들 아닐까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 친구 이름은 토니 이런 걸로 하겠습니다. 토니.
송아지? 저는 어떤 이중섭의 황소가 생각이 나는데요. <laughs> 자, 저는 갈색? 갈색이어야 되나요, 꼭? 좋습니다. 뭐 갈색이니까 따라가겠습니다. 전 정열의 빨간으로 갈게요. 어떤 갈색 계열이니까요. 저는 약간 세로로 그리는 걸 좋아해가지고.
소는 눈이 진짜 잘 그리는 것 같아요. 오씨, 나 왜 잘 그려? 미쳤나봐. 뭐야? 소는 또 귀가 되게 귀여워요. 약간 삼각형 모양. 약간 악마 같은데 그거 나쁘진 않네요. 아, 약간 사람 같나요? <laughs> 왜요? 왜요? 소! 여러분, 소입니다. 황소. 정열과 열정과 매드황, 매드 황소. 이중섭 황소 아님. 이렇게. 나 너무 잘 그리지 않으세요?
송아지를 그리나요? 네, 진짜 송아지를 그리시면 돼요. 그냥 송아지요? 이거 되게 잘 그린다. 저 그림을 진짜 못 그리거든요? 갈색 송아지. 최대한 노력해볼게요. 이게 송아지는 아닌 것 같은데. 어떡하죠? 송아지 뿔이 있나요? 얘는 뿔이 있네요. 뿔이 있나요? 없죠. 송아지는 없잖아요. 그죠? 죄송해요. 이거 강아지잖아요. 어떡해요. 이거 송아지인데. 송아지가 어떻게 생겼어요, 대체? 얘도 약간 강아지 같아서 뿔 그린 거 아니에요? 강이도? 그쵸? 아니, 송아지를 어떻게 그리지? 대단해. 역시 그런 좀 미술하시는 분들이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요.
그냥 송아지를 그리면 되나요?
갈색 송아지.
갈색 송아지? 우와. 이거는, 이거 개 아닌가요? 어디가 송아지지? 우와. 아, 근데 다 강아지처럼 그려놨네. 어머, 얘도 강아지. 얘 진짜 강아지다. 아, 예진이 강아지를 그리면, 아, 뭐야? <laughs> 아, 여기 다들 강아지를 송아지라고 그랬는데. 이건 뭐야? 멧돼지? 멧돼지? 여우? 아유, 송아지가 한 마리도 없는데? 내가 한번 그려보겠어. <laughs> 아, 진짜 부담이 싹 사라졌어요. 진짜 보자마자. 아, 너무 웃기네. 어? 나도 망한 것 같다. 나도 망한 것 같다. 아, 이게 강아지가 되네. 그리다 보니까 강아지가 돼. 아, 송아지가 어떻게 생겼지? 아, 그래도 내가 제일 송아지 같아. 내가 제일 송아지 같지. <laughs> 아, 이거 내 이름 쓰면 돼요? 내가 제일 송아지 같아. 다 강아지를 그렸어. 짜잔! 오.
웨이스티드를 굉장히 많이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 또 새로운 멤버들이 합류했으니까 굉장히 탄탄하고 그리고 멋지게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 만나는 그 시간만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저는 처음 참여하게 되는데 기존에 했던 배우들의 에너지와 더불어 새롭고 신선한 에너지도 제가 불어드릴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연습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공연장에서 반가운 마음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이미 멋진 웨이스티드 제가 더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기 위해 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네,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극장에서 만나요.
제 팬분들께서 웨이스티드 작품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추천도 많이 해주셨고 언젠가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도 해주셨는데 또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또 너무 평소에 존경했던 선배들이랑 또 우리 동료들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저의 작은 팬심이지만 우리 박소영 연출님과 드디어 함께 작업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. 화이팅!